그동안 모았던 약 15만 개의 모집권을 다 열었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. 왼쪽은 뽑기 전이고요. 오른쪽은 뽑기 후입니다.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앞쪽 영상과 같이 신화는 7개 먹었고요. 신화석 같은 경우는 3130개, 결국 신화를 10개 이상 먹은 게 되죠. 그래서 처음 예상했던 15,000개당 신화석 300개, 그 평균치에 근접했습니다. 골드는 145만 8천원 들어왔고 보석은 49,000개 들어왔습니다. 신화 완제가 조금만 잘 뽑혔으면 4,000개까지도 노려볼만 했는데 조금은 아쉽네요. 다시 한번 또 많이 모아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웅모집권 모아서 한 번에 여실 분들은 이런 결과가 나오는구나 참고하셔서 도전하시면 되겠네요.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바이바이.